방송인 노홍철이 허리 부상을 당했다고 밝혔다. 지난 삼 일 노홍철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건강 조심하세요. 전 갑자기 아무것도 할 수 없게 구급차를 타다니라는 제목의 영상을 올렸다. 영상 속 노홍철은 침대에 누운 채 팬들에게 인사를 하다가 통증을 호소했다. 그는 웃으면 너무 아프다. 작은 미동이 있어도 너무 아프다며 설 연휴에 허리를 다쳐 구급차 신세를 졌다고 했다. 노홍철은 설 연휴에 호떡을 챙겨서 아는 영화 감독님 댁에 가려고 했는데 삐끗하더니 단 한 걸음도 움직일 수 없었다며 남한테 폐 끼치는 것을 너무 싫어하는데 빨간 날 응급차를 타고 가려면 구급대원들이 고생할 거고 약속 시각이 임박했는데 약속을 깨는 것도 용납이 안 됐다고 설명했다. 이어 하지만 조금도 움직일 수 없어 병원에 전화를 걸어 응급차를 보내줄 수 있냐고 물어봤더니 백십구에 연락하라고 하시더라라며 이후 백십구에 전화를 해서 빨간 날 너무 죄송하지만 구급차를 보내달라고 했는데 너무 친절하게 도와주셨다라고 말했다. 그러면서 몸이 박살나서 한 걸음도 못 움직이니까 평소에 읽다가 잠깐 놨던 책들을 읽고 있다며 현재 상태를 전했다.